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준희의 레무전개입니다. 오늘은 전차에, 전차에 대해서 소개해 줄 건데, 음, 오늘 저, 소개할 전차는 삼십팔 티 헤처라는 애입니다. 얘는 국수 전차고요. 자, 오늘은 한번 보겠습니다. 천구백삼십팔 년 독일은 뮌헨 협정에 따라 체코슬로바키아를 점령하고 맙니다. 이때, 이때 해, 이때 체코슬로바키아 군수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었던 삼십팔 티랑 삼십오 티 경전차를 도입하게, 가져가게 됩니다. 근데 왜 독일은 그 당시에 성능도 좋았, 좋았던 삼오, 사오가 있었는데 왜 삼십오 티랑 삼십팔 티 경전차를 왜 둔 걸까요? 이 삼십오 티랑 삼십팔 티 경전차가 배치될 당시에 독일은 이미 삼사오 전차를 이미 개발을 완료했습니다. 근데 이 녀석들이 수량이 이제 막 생산을 본격 생산에 도입한 거여서 많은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많은 문제가 있어서 생산 수량도 딸리는 문제가 있어서 이 녀석들을 보단 또 많은 생산량을 보유하고 있던 체코제 삼십오 티, 삼십팔 티 장-, 경전차를 도입하게 된 겁니다. 이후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이 마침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을 때 독일의 삼사오 전차보단 삼십오 티, 삼십팔 티 장갑 경전차들이 주력으로 쓰일 정도였습니다. 그럼에도 독일군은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일 밀, 밀 프랑스를 침공할 때도 이 삼십오 티, 삼십팔 티 경전차를 배치하고 다녔습니다. 그러던 중 천구백사십삼 년 미 공군, 미 육군 항공대의 폭격기 비이십오, 비이십칠, 비이십사 리버레이터 폭격기들이 이 체코의 전차 공장을 폭격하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생산하고 있던 셔-, 체코제 삼십오 티, 삼십팔 티 경전차의 생산이 중단되고 맙니다. 그러자 독일군은 체코제 삼십팔 티, 삼십오 티, 삼십팔 티 경전차를 못 생산하게 되자 새로운 구축전차를 내놓게 됩니다. 근데 그 당시 체코의 크레인은 그 당시 체코의 크레인은 경전차 만들 수 있는 엄청나게 약한 약한 크레인이어서 그래서 좀 무게를 줄이고 그렇게 한, 한 구축전차를 내놓게 됩니다. 그것이 바로 체코제 제삼십팔 티 헤처입니다. 이 헤처는 어, 가까이서 보디, 보이시듯이 경사장갑을 채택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위에 달려있는 게 기관총인데요. 이 기관총은 사람이 살짝 고개만 내밀어도 쏠 수 있게 되어 있고, 심지어는 자동화 사격까지, 전쟁 후반에는 자동화 사격까지 가능하게 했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이후로 헤처는 수십만 대가 찍혔지만 이 녀석에도 문제가 있습니다. 측면, 후면이 약했던 것이 단점이고 공간이 너무 비좁아 포탄을 많이 저장할 수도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 녀석의 실전 경험은 엄청나게 풍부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바르샤바 봉기 당시 독일은 두 대의 헤처 삼십팔 티 헤처를 동원하게 됩니다. 그러나 이 과정 중에서 헤처 한 대가 바르샤바 반란, 폴란드 반란군에 의해 파괴가 되었습니다. 하나는 병사들이 겨우 탈출하여 도망쳤고 그 이후 그 삼십팔 티 헤처는 폴란드 자유군에게 노획이 되고 맙니다. 그러나 나 그것도 얼마 안 갔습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 독일군은 바르샤바에 에, 에 엄청난 포격을 퍼부었습니다. 이것은 독일군이 바르샤바를 향한 마지막 공격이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독일군은 네벨베르퍼 로켓 발사기 등 각종 수십만 발의 포탄을 퍼부었으며 그 폴란, 폴란드 반란군들이 노획했던 헤처 전차도 이 네벨베르퍼 발, 로켓 발사기에 의해 파괴가 되었습니다. 그 이후 그 네, 헤처 전차는 결국 완전히 파, 잔더미에 깔려 파괴되고 말았다고 하더군요. 자, 오늘은 독일군에서 만든 삼십팔 티 헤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음, 완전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